자, 오늘의 시선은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네. 저는 이번에 이제 이 문재인 대통령이 첫 번째 휴일을 그냥 쉬시라고 사실은 그 지옥 훈련 같은 대선 일정을 마치고 첫 번째 휴일이었는데 이 쉬시라고 하니까 아니 뭘 쉬냐 이왕이면은 나를 담당했던 마크맨 마크우먼인 기자들하고 등산을 하겠다.
예. 음.
이런 걸 보고 좀 살짝 놀랐어요.
음.
사실 보통 사람 같으면 좀 가족하고 오붓하게 마음고생했을 아들 내외하고 이렇게 불러서 그렇기도 하고 또 이제 나도 좀 자유롭게 마지막이지만 혼자서 산행 좀 해보자 뭐 이런 생각도 할 수도 있을 거고.
또 즐기기도 좀 하고, 예.
그런데 기자들하고 같이 했다는 건 대통령이 그만큼 언론을 중하게 여긴다는 언론과 가까이 하고 사람을 좋아한다는 표시고요. 또 두 번째는요.
음.
우리나라에서 이른바 승자의 이긴 후보의 마크맨들 기자들은 앞날이 밝았어요. 그거는 DJ 때부터도 그렇고 뭐 노무현 대통령 때도 그렇고 뭐 다 그랬어요.
예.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렇고. 왜냐하면 뭐 특파원으로 가기도 하고 승진도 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그쪽에 사이드에 있었던 대신에 그 패한 후보들의 기자들은 정말 아무것도 얻질 못했어요.
음. 음.
근데 이 얻는다는 게 정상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문재인 대통령이 기자들하고 산행을 한 게 자신을 취재해준 기자들에 대한 유일한 선물이기를 바랍니다.
아. 아, 예리하시네.
네.
이런 얘기 진짜 전여옥의 시선, 전 작가의 시선 아니면 어디 가서 듣겠어요.
네. 아무래도 제가 이제 이 권력의 주변에 있었으니까 그런 점에서, 네, 그런 점에서
예. 대변인 오래 하셨고. 지금 오늘 나오신 프로그램 이름이 뭐예요?
정봉주의 정치쇼요.
아하, 그거였었네.
<laughs> 저 외우고 있어요, 늘.
<laughs> 예, 103.5.
103.5 고정하고 있어요. 운전할 때.
야, 근데 이 얘기는 저도 정치권 오래 있었는데 이 얘기는 처음 듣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네.
마크맨들에게 승자의 트로피를 같이 향유했다.
네.
옳지 않은 거다.
네. 그 대신에 이제 나하고 이렇게 같이 산행한 걸로 삼계탕 먹고 끝! <laughs> 이런, 네.
땡치자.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예, 그렇게 한 의도라고도 전 읽혀져요. 왜냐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이 국정을 이끌어가는 걸 보니까 처음에는 좀 이렇게 좀 소극적이고 또 우유부단한 듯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안 그렇잖아요.
예. 많이 된다고 얘기하면서도 전 작가님께서 많이 우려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좀 사람은 너무너무 좋아 보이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강단 있어 보이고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처럼 이렇게 푸근하게 질도 없는 것 같고 근데 우리에게 산적한 사안은 어마어마하고 그래서 조금 걱정했는데 제가 저뿐만 아니라 그 홍준표 후보를 찍은 분들조차도 어저께 그분들하고 제가 저녁에 술을 좀 마셨거든요.
아, 예. 예. 그분들하고 다 드시면 일단 세게 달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제가 화장도 좀 하고 나왔어요.
<laughs>
근데 그분들도 그러더라고요. 준비 많이 한 것 같다. 강단 있어 보인다.
아,
그리고 오로지 나라를 위해서 내가 찍진 않았지만 잘하는 길을 바라는 마음이 정말 내가 너무너무 산처럼 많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국민 마음이죠. 네.
예. 근데 그쪽 분들하고 아직도 만나세요? 왜냐하면 그쪽 분들이 좀 약간 살짝 싫어하지 않아요?
네.
아, 저를 싫어할 정도의 분들하고는 안 만나고요. 그쪽 분들이긴 하지만은 정말 고민하면서 2번을 찍은 분들이죠. 그래서 그분들하고는 뭐 제가 이제 굉장히 정치적으로도 어렵고 그냥 일반인으로도 사실은 이렇게 납작 엎드려서 숨어 살다시피 한 기간에도 저한테 이제 전화해서 소주 한잔 하자고 하던 분들.
만났었구나. 언제 그분들 만날 때 저도 좀 불러주세요.
그럴게요.
왜냐하면 전여옥 작가님이 폭발물 해체 전문가거든요.
진짜 멋진 분들이에요.
원래 제가 제 전문가예요.
<laughs>
누구든 만나면 무장해제 시키는데 전 작가님 딱 보면 싫어할 사람들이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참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참 이 심장에 있는 여자였는데 이 먼 분들이 저를 잘 몰라서.
예.
<laughs>
아니, 먼 분들에게는 가시가 돋친 여자.
그런 것도 있긴 있죠.
<laughs>
<laughs> 네.
근데 가까이 있으나 멀리 있으나 너무 이렇게 그 심장 있는 여자만 되면 안 돼. 좀 가시도 있어야지. 장미는 가시가 있잖아요.
전 장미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함박꽃 좀 그런 과예요.
<laughs>
<laughs>
아, 이 언론 이게 재밌네요.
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그 언론에 대해서 가까이 한다는 거는 저는 정말 대통령으로서의 자세라고 생각해요.
예.
정치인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오늘 뉴스가 없다.
예.
너무 좋은 뉴스다. 응? 오늘 이 자리에 기자가 없다. 더 반갑고 좋은 뉴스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정치인들의 이제 사고거든요.
아. 야.
그렇지만은 사실은 이제 미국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대통령은 4년 미국을 지배하지만은 언론은 영원히 미국을 지배한다. 예, 그런 점에서
이런 건 받아 적어야 돼, 이런 건.
얼른 적으세요. <laughs> 근데 그럴 필요는 없고. 근데 대통령이 언론과 가깝게 있다는 것은 사실은 자기가 거울 속에 있다는 것, 어항 속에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거라고 봐요. 늘 저는. 근데 이제 그렇죠.
누군가가 계속 지켜보고 있다.
근데 이번에 뭐 입주가 늦어진 게 그 거울방이 있어서 그 거울 뜯어내느라고 그랬다.
아.
이런 어처구니 없는 뉴스가 이제 청와대에서 흘러나왔잖아요.
예. 정말 사면이 거울인 방이 있었나 봐요.
저는 막 그걸 들으면서 있었죠. 근데 그게 뭐 운동하는 방이었다 하는데 그 운동을 가르치는 그 선생님하고 대통령하고 단둘이 그 거울의 방에 있었다는 게 이게 보통 사람 같으면은 부잣집에 재벌 딸들이 뭐 그렇게 했다고 뭐 그 이해가 되지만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서 좀 으스스한 그런 건데 이 언론이야말로 대통령에게는 진정한 거울이에요.
좀 무서워요. 순간적으로 무서웠어요. 예.
그래서 거울방 대신에 수많은 기자들하고 자주 접촉하고 이 언론을 통해 가지고 자기 자신을 늘 내가 못난 모습이 뭐고 내가 못한 게 뭐고 그걸 확인하고 잘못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언론이에요.
아하.
예, 그런 점에서 언론을 가까이 하면 대통령에게 이 가까운 이 지금은 굉장히 괴롭고 고통스럽겠죠.
예.
왜냐하면 기자들이라는 게 사실은 나쁜 사람들이거든요.
예.
<laughs> 저도 기자해봤지만 속에 네, 네.
아니, 기자를 하시다가 기자를 또 제일 많이 만나는 대변인도 오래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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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양쪽을 다 하실 것 같아.
양쪽을 다 했는데 저는 이 타고난 이 뭐라고 할까 적응력이 상당히 좋은 사람이에요. 제 개인을 볼 때는.
예.
그래서 이제 기자들을 상대할 때 제가 처음 읽은 게 메리어트 호텔의 서비스 정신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네.
아하.
왜냐하면 그 책을 읽으면서 아, 이제 나는 기자들에게 서비스를 잘해야 된다.
예.
그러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기사거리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청와대에서 그동안 기사거리 자체가 안 나왔잖아요.
예.
그런데도 기자들이 기자회견도 안 해, 뭐, 그 어떤 언론하고의 어떤 인터뷰도 안 해. 보통 그런 거 돌아가면서 하거든요.
예.
근데도 언론이 조용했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 신기했었어요.
아, 전적 박정권 때.
언론이라는 거는 그렇죠. 왜냐하면 기자들이라는 거는 먹을거리, 즉 뉴스거리, 이 만남을 해주지 않으면 부들부들 떠는 거예요.
오, 그러네. 예.
왜냐하면은 배가 고프니까요.
만나지 않는 것조차도 기사를 쓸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도 안 썼잖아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기자들, 언론이 거식증에 걸렸구나. 그러니까 너무 기사거리를 안 주니까 다이어트의 단계를 지나서 거식증에 걸렸구나. 그렇지 않으면 저렇게 비판도 안 하고 아예 그냥 그 청와대에서 어쩌다가 한 번씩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나와서 뭐 응징해 주세요.
아.
뭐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해 주세요. 어? 뭐 퉁퉁 불어 터진 국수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이 말을 기자들이 받았을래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언론이 늘 배부르게 늘 행복하게 기사거리를 많이 던지는 대통령이 결국은 언론들의 박수를 받으면서 5년 후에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전 작가님, 전여옥 전 의원님 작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문자 폭탄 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샵 1035 문자 폭탄 보내주신 분들은 윤봉창 정신에 투철한 분입니다. 윤봉길과 이봉창을 합한 거예요.
아우, 아우. <laughs>
<laughs> 제가 2부에 실수해갖고 윤봉창이라 그랬거든요.
아재 개그. <laughs> 아, 네.
실수한 거 그냥 부끄러워하지 않고 저도 막 들이대는 거예요, 그냥. 자, 그래요?
대통령 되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꿈이 있으시군요.
<laughs> 땅당당 숭구리 당당당당당.
<laughs> 좋은 일이에요.
자, 언론과 친한 대통령 득과실.
네.
이게 이제 저도 그 국회의원 시절에 보니까 보좌관들이 의원님 언론과 친하게 지내지 마십시오.
네.
그래요? 기자들하고.
오, 오, 진짜요?
왜 그래요? 그랬더니 나는 그 언론 friendly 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media friendly 해야 돼.
네네네.
기자들은 결국은 마지막에 웃으면서 돌았지만 결국은 뒤 목덜미를 뭅니다.
등에 칼을 꽂기도 하죠.
예.
네.
근데 방금 그 나를 비추는 거울이다.
네.
전 그게 더 그 편하거든요.
네. 아니 그리고
그리고 공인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발가벗겠다는 뜻 아니에요.
그렇죠. 당연하죠. 어항 속에서 살겠다는 건데 사실 그 기자들은 기본적으로 글을 쓰는 사람들이라서 이 칼을 꽂아도 칼을 꽂는 게 아니라 붓을 꽂는 거예요.
예.
물론 붓을 꽂는 것도 펜을 꽂는 것도 아프긴 아프죠.
아. 예.
하지만 저녁에 그냥 만나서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나면은 또 거기에서 기자들하고 이제 이 의원들 또 정치인들하고의 그 정이 새록새록 이렇게 퐁퐁퐁 솟아나는 거죠. 근데 정말로 우리가 이 우려해야 될 것은 이른바 언론 권력 또는 권력에 길들여진 기자들의 모습이에요.
예.
실제로 있었습니다. 특히 일본의 경우는 정경유착이라고 해갖고 마치 기자들이 의원의 보좌관이 된 듯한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예. 아. 정언유착이 되네.
정언유착이죠. 진짜 제가 실수했네요.
예.
근데 그런 점에서 기자들이 말하자면은 절대로 이 나쁜 기사를 그 정치인에게 대해서 쓰지 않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정치인의 애완견이 돼가는 거죠.
예.
네? 근데 우리나라에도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정치인 시절인데 친박 기자들이 있었어요. 기자들 중에서도.
아하.
그래갖고 이 기자들이 어떤 기자가 동료 기자가 질문을 하는데도 아, 그런 거 묻지 말라고.
오호.
예, 여기자였어요.
같이 이렇게, 오.
예, 그래서 저는 여성은 사실 권력에 대해서는 상당히 평등하고 어떻게 보면 계산을 안 하는데 어떻게 여성 기자가 저럴 수 있을까?
대변인 시절에 직접 보고 있는데.
아니요. 제가 대변인일 때 아니고 좀 지나서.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권력이 이렇게 시들어지고 이렇게 메말라 가고 더구나 여성 기자들까지도 저렇게 권력을 보고 굴종하는구나.
좀 지나서,
그래서 제가 그날은 전직 기자로서 하루 종일 그 마음이 아팠어요. 왜냐하면 저는 기자들을 사랑해요.
아.
왜냐하면은 제 후배들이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뭐 선후배의 관계로서 그들을 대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런 점에서 이 권력에 대해서 이 굴종하면서 어떤 박근혜라는 전 정치인을 굉장히 감쌌던 기자들이 있었어요. 또 권력에 예.
친박 기자들, 야, 그거 또 처음 듣네.
근데 저는 이제 앞으로 친문 기자들도 이제는 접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없었습니다. 아,
왜냐하면 친문이라든가 친박이 나라를 망치고 신문을 망치고 방송을 망쳐요. 그러니까 이 반문이나 뭐 반박까지는 뭐 그렇더라도 멀리서 이제 객관적으로 보면서 잘한 거 못한 거 확실하게 애정을 거두는 게 기자예요.
맞아요. 아주 드라이하게.
그렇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언론 친화적인 지금 이제 보면 언론이 좀 비판적이고 결국은 계속 나를 세우는 게 그게 진정한 언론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도움이 되고.
그게 문재인 대통령한테도 도움이 돼요. 네, 네.
근데 언론이 어쨌든 지금은 한임은 좀 밀월 기간을 좀 두잖아요.
네. 네.
좀 그 야당도 그렇고 지금 좀 일을 해봐라.
네. 네.
아직은 우리가 가시를 돋고 고춧가루 안 뿌리겠다.
네. 네.
요 기간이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60일 정도로 봐요. 두 달. 응? 그리고 그렇죠.
불문율이죠, 일종의.
그래서 그동안은 이제 웬만해도 이 잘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우리 봐주자 이렇게도 하고요. 근데 또 이제 남녀의 그 사랑의 그 유효 기간이 3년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사회에서 어떤 사람하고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에게 호감을 갖고 그 사람을 토닥토닥 해주는 기간은 저는 3개월 정도라고 봐요.
3개월.
그래서 100일 정도의 이제 문재인 그 정권의 이제 허니문은 저는 끝난다고 보고 그런 점에서
그때부터 이제 혹독한.
뭐 잘하면 혹독할 리가 있겠어요.
예.
제가 보기에는 그거보다는 좀 오래 갈 것 같고 문재인 대통령이 진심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듯한 네, 그런 느낌을 저도 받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대통령의 일정이 그 다음 날 다 공개되는 거, 뭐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일본의 경우에는 정당 대표의 일정도 다 공개가 돼요. 네, 그래서 뭐 30분 뭐 독서 뭐 이런 것까지도 다 나오고 이러는데 그 일본 정치인 중에서 가장 언론하고 이제 그 긴밀했던 사람은 코이즈미 총리였어요.
예. 고이즈미.
그래서 이 총리 공간에서 이제 이 회의가 끝나고 나면은 그냥 이렇게 서가지고 기자들이 우르르 몰려오면은 한 15분에서 20분 동안 기자들 답에 그냥 그 자리에서 얘기를 해줬어요.
별로 준비도 안 하고.
그거는 보통 때 정치인으로서의 30년, 40년의 준비가 있었던 거죠. 네.
아니, 그러니까 기자들한테 오늘 이런 질문 해주세요. 이런 예고도 없이요.
아, 물론이죠.
예.
예. 그래서 기자들이 고이즈미를 굉장히 좋아했고, 고이즈미가 사실은 이제 그 실수도 많이 했고요. 또 이 일본을 이제 그 신자유주의 쪽에서 그냥 막 휘몰아치면서 거기에서 약자들이 굉장히 곤란하고 힘든 곤궁했던 시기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워낙에 언론에서 친화적으로 써줬기 때문에, 왜냐하면 언론은 자기들한테 그렇게 먹을거리를 많이 주고 기사거리를 많이 주니까 언제나 총리를 만날 수 있고요.
예. 예.
응?
예.
그런 점에서 굉장히 큰 이득을 얻었었죠. 고이즈미 총리가요. 네네.
전 작가님, 저는 그 문재인 대통령이나 그 청와대 관계자들이 잘못했을 때 잘못했다고 좀 인정하는 정치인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렇게 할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은 이 문재인 대통령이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강하게 자기 자신을 질책하면서 4년을 보냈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청와대에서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있었던 그 시간이 자산이라는 거를 제가 요즘 느끼고 있어요.
그렇죠.
많이 받고 이 노무현 전 대통령의 그렇죠 실수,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 아쉬웠던 거 이런 거를 본인이 가슴으로 머리로 다 복기를 하면서 일종의 그 비문처럼 그러니까 좋은 그 비 <laughs> 그런 것처럼 가슴에 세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저렇게 잘 준비될 줄 몰랐어요. 예.
그래서 잘 할 거다 이렇게 보죠.
노무현 대통령의 유서, 그 짧은 유서를 가슴에 품고 산다는 걸 그 얘기를 듣고, 아, 이 양반이 죄송합니다.
네.
아, 큰일 날 뻔했네. 이분이
이 양반도 존칭이에요. <laughs>
죽을 각오로 정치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정치. 그는 참 그 비장한 거죠.
예.
네.
그러니까요. 전 작가님 돌발 질문.
네. 네.
이제 10초 뒤면 끝나는데 일주일을 어떻게 기다려요?
네.
<laughs> 예.
<laughs> 저도 그래요. 근데 우리에게 4년을 기다렸잖아요, 우리가.
청취자분들께 인사해 주시고. 아, 청취자분들께 인사해 주시고요.
네. 네, 늘 즐겁고요. 그다음에 이 방송의 그 봉도사가 얼마나 애정을 갖고 있는지를 기억해 주시고 더 애정해 주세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꿀 떨어지는 방송은 전 작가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전 작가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전 작가님.
그 청와대에서 어쩌다가 한 번씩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나와서 뭐 응징해 주세요. 뭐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해 주세요. 뭐 퉁퉁 불어 터진 국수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이 말을 기자들이 받았을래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언론이 늘 배부르게 늘 행복하게 기사거리를 많이 던지는 대통령이 결국은 언론들의 박수를 받으면서 5년 후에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전 작가님, 전여옥 전 의원님 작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문자 폭탄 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샵 1035 문자 폭탄 보내주신 분들은 윤봉창 정신에 투철한 분입니다. 윤봉길과 이봉창을 합한 거예요.
아우, 아우. <laughs>
<laughs> 제가 2부에 실수해갖고 윤봉창이라 그랬거든요.
아재 개그. <laughs> 아, 네.
실수한 거 그냥 부끄러워하지 않고 저도 막 들이대는 거예요, 그냥. 자, 그래요?
대통령 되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꿈이 있으시군요.
<laughs> 땅당당 숭구리 당당당당당.
<laughs> 좋은 일이에요.
자, 언론과 친한 대통령 득과실.
네.
이게 이제 저도 그 국회의원 시절에 보니까 보좌관들이 의원님 언론과 친하게 지내지 마십시오.
네.
그래요? 기자들하고.
오, 오, 진짜요?
왜 그래요? 그랬더니 나는 그 언론 friendly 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미디어 friendly 해야 돼.
네네네.
기자들은 결국은 마지막에 웃으면서 돌았지만 결국은 뒤 목덜미를 뭅니다.
등에 칼을 꽂기도 하죠.
예.
네.
근데 방금 그 나를 비추는 거울이다.
네.
전 그게 더 그 편하거든요.
네. 아니, 그리고
그리고 공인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발가벗겠다는 뜻 아니에요.
그렇죠. 당연하죠. 어항 속에서 살겠다는 건데 사실 그 기자들은 기본적으로 글을 쓰는.
자, 오늘의 시선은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네. 저는 이번에 이제 이 문재인 대통령이 첫 번째 휴일을 이 그냥 쉬시라고 사실은 그 지옥 훈련 같은 대선 일정을 마치고 첫 번째 휴일이었는데 이 쉬시라고 하니까 아니 뭘 쉬냐 이왕이면은 나를 담당했던 마크맨 마크우먼인 기자들하고 등산을 하겠다.
예.
이런 걸 보고 좀 살짝 놀랐어요. 사실 보통 사람 같으면 좀 가족하고 오붓하게 마음고생했을 아들 내외하고 이렇게 불러서 그렇기도 하고 또 아, 이제 나도 좀 자유롭게 마지막이지만 혼자서 산행 좀 해보자 뭐 이런 생각도 할 수도 있을 거고.
또 즐기기도 좀 하고, 예.
그런데 기자들하고 같이 했다는 건 대통령이 그만큼 언론을 중하게 여긴다는, 언론과 가까이 하고 사람을 좋아한다는 표시고요. 또 두 번째는요. 우리나라에서 이른바 승자의 이긴 후보의 마크맨들, 기자들은 앞날이 밝았어요. 그거는 DJ 때부터도 그렇고 뭐 노무현 대통령 때도 그렇고 뭐 다 그랬어요.
예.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렇고. 왜냐하면 뭐 특파원으로 가기도 하고 승진도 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그쪽에 사이드에 있었던 대신에 그 패한 후보들의 기자들은 정말 아무것도 얻질 못했어요. 근데 이 얻는다는 게 정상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문재인 대통령이 기자들하고 산행을 한 게 자신을 취재해준 기자들에 대한 유일한 선물이기를 바랍니다.
아. 아, 예리하시네.
네.
이런 얘기 진짜 전여옥의 시선, 전 작가의 시선 아니면 어디 가서 듣겠어요.
네. 아무래도 제가 이제 이 권력의 주변에 있었으니까 그런 점에서, 네, 그런 점에서
예. 대변인 오래 하셨고. 지금 오늘 나오신 프로그램 이름이 뭐예요?
정봉주의 정치쇼요.
아하, 그거였었네.
<laughs> 저 외우고 있어요, 늘.
<laughs> 예, 103.5.
103.5 고정하고 있어요. 운전할 때.
야, 근데 이 얘기는 저도 정치권 오래 있었는데 이 얘기는 처음 듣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마크도 만나면 무장해제 시키는데 전 작가님 딱 보면 싫어할 사람들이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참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참 이 심장에 있는 여자였는데 이 먼 분들이 절 잘 몰라서.
예. 아니, 먼 분들에게는 가시가 돋친 여자.
<laughs> 그런 것도 있긴 있죠.
<laughs>
<laughs> 네.
근데 가까이 있으나 멀리 있으나 너무 이렇게 그 심장 있는 여자만 되면 안 돼. 좀 가시도 있어야지. 장미는 가시가 있잖아요.
전 장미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함박꽃 좀 그런 과예요.
<laughs>
<laughs>
아, 이 언론 이게 재밌네요.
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그 언론에 대해서 가까이 한다는 거는 저는 정말 대통령으로서의 자세라고 생각해요.
예.
정치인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오늘 뉴스가 없다.
예.
너무 좋은 뉴스다. 응? 오늘 이 자리에 기자가 없다. 더 반갑고 좋은 뉴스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정치인들의 이제 사고거든요.
아. 야.
그렇지만은 사실은 이제 미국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대통령은 4년 미국을 지배하지만은 언론은 영원히 미국을 지배한다. 예, 그런 점에서
예, 이런 건 받아 적어야 돼, 이런 건.
얼른 적으세요. 근데 그럴 필요는 없고. 근데 대통령이 언론과 가깝게 있다는 것은 사실은 자기가 거울 속에 있다는 것, 어항 속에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거라고 봐요. 늘 저는. 근데 이제 그렇죠.
누군가가 계속 지켜보고 있다.
근데 이번에 뭐 입주가 늦어진 게 그 거울방이 있어서 그 거울 뜯어내느라고 그랬다.
아.
이런 어처구니 없는 뉴스가 이제 청와대에서 흘러나왔잖아요.
예. 정말 사면이 거울인 방이 있었나 봐요.
저는 막 그걸 들으면서 있었죠. 근데 그게 뭐 운동하는 방이었다 하는데 그 운동을 가르치는 그 선생님하고 대통령하고 단둘이 그 거울의 방에 있었다는 게 이게 보통 사람 같으면은 부잣집에 재벌 딸들이 뭐 그렇게 했다고 뭐 그 이해가 되지만 한 나라의 대통령.
좀 무서워요. 순간적으로 무서웠어요. 맨들에게 승자의 트로피를 같이 향유했다.
네. 네.
옳지 않은 거다.
네. 그 대신에 이제 나하고 이렇게 같이 산행한 걸로 삼계탕 먹고 끝! <laughs> 이런.
땡치자.
네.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예, 그렇게 한 의도라고도 전 읽혀져요. 왜냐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이 국정을 이끌어가는 걸 보니까 처음에는 좀 이렇게 좀 소극적이고 또 우유부단한 듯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안 그렇잖아요.
예. 많이 된다고 얘기하면서도 전 작가님께서 많이 우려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좀 사람은 너무너무 좋아 보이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강단 있어 보이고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처럼 이렇게 푸근하게 질도 없는 것 같고 근데 우리에게 산적한 사안은 어마어마하고 그래서 조금 걱정했는데 제가 저뿐만 아니라 그 홍준표 후보를 찍은 분들조차도 어저께 그분들하고 제가 저녁에 술을 좀 마셨거든요.
아, 예. 예. 그분들하고 다 드시면 일단 세게 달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제가 화장도 좀 하고 나왔어요.
<laughs>
근데 그 분들도 그러더라고요. 준비 많이 한 것 같다. 강단 있어 보인다.
아,
그리고 오로지 나라를 위해서 내가 찍진 않았지만 잘하는 길을 바라는 마음이 정말 내가 너무너무 산처럼 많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국민 마음이죠. 네.
예. 근데 그쪽 분들하고 아직도 만나세요? 왜냐하면 그쪽 분들이 좀 약간 살짝 싫어하지 않아요?
네. 아, 저를 싫어할 정도의 분들하고는 안 만나고요. 그쪽 분들이긴 하지만은 정말 고민하면서 2번을 찍은 분들이죠.
어,
그래서 그분들하고는 뭐 제가 이제 굉장히 정치적으로도 어렵고 그냥 일반인으로도 사실은 이렇게 납작 엎드려서 숨어 살다시피 한 기간에도 저한테 이제 전화해서 소주 한잔 하자고 하던 분들.
어, 만났었구나. 언제 그분들 만날 때 저도 좀 불러주세요.
그럴게요.
왜냐하면 전여옥 작가님이 폭발물 해체 전문가거든요.
진짜 멋진 분들이에요.
원래 제가 제 전문가예요.
<laughs> 대통령이라서 좀 으스스한 그런 건데 이 언론이야말로 대통령에게는 진정한 거울이에요.
누구? 예.
그래서 거울방 대신에 수많은 기자들하고 자주 접촉하고 이 언론을 통해 가지고 자기 자신을 늘 내가 못난 모습이 뭐고 내가 못한 게 뭐고 그걸 확인하고 잘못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언론이에요.
아하.
예, 그런 점에서 언론을 가까이 하면 대통령에게 이 가까운 이 지금은 굉장히 괴롭고 고통스럽겠죠.
예.
왜냐하면 기자들이라는 게 사실은 나쁜 사람들이거든요.
예.
<laughs> 저도 기자해봤지만 속에 네, 네.
아니, 기자를 하시다가 기자를 또 제일 많이 만나는 대변인도 오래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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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양쪽을 다 하실 것 같아.
양쪽을 다 했는데 저는 이 타고난 이 뭐라고 할까 적응력이 상당히 좋은 사람이에요. 제 개인을 볼 때는.
예.
그래서 이제 기자들을 상대할 때 제가 처음 읽은 게 메리어트 호텔의 서비스 정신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네.
아하.
왜냐하면 그 책을 읽으면서 아, 이제 나는 기자들에게 서비스를 잘해야 된다. 그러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기사거리를 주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이 청와대에서 그동안 기사거리 자체가 안 나왔잖아요.
예.
그런데도 기자들이 기자회견도 안 해, 뭐, 그 어떤 언론하고의 어떤 인터뷰도 안 해. 보통 그런 거 돌아가면서 하거든요.
예.
근데도 언론이 조용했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 신기했었어요.
아, 박정권 때.
언론이라는 거는 그렇죠. 왜냐하면 기자들이라는 거는 먹을거리, 즉 뉴스거리, 이 만남을 해주지 않으면 부들부들 떠는 거예요.
그러네. 예.
왜냐하면은 배가 고프니까요.
만나지 않는 것조차도 기사를 쓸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도 안 썼잖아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기자들, 언론이 거식증에 걸렸구나. 그러니까 너무 기사거리를 안 주니까 다이어트의 단계를 지나서 거식증에 걸렸구나. 그렇지 않으면 저렇게 비판도 안 하고 아예 그냥.
아.